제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숫자는 바로 팔십사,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많이 말한 숫자는 바로 백삼십팔 케이입니다. 이번 시즌에 여기까지는 갈 수밖에 없다, 혹은 가야 한다. 첫 번째로는 차트상의 현재 구간을 넘어섰을 때 다음 구간이 바로 백삼십팔 케이이고, 지난 시즌들부터 지금까지의 상승 비율 감소의 자리이면서 동시에 채굴자들의 채굴 비용 효율의 증가가 최소한 일어나려면, 그러니까 감소는 하면 안 된다라는 전제를 가져가려면 터치해야 되는 자리는 백삼십팔 케이다. 이것이 가장 큰 흐름이고, 거기까지 가는 동안의 무빙에 대해서 우리는 지난 한두 달간 이야기 중인 거예요. 호흡이 느렸었기 때문에 최근에 장은 이렇게 큰 프레임과 작은 프레임을 zoom in zoom out을 해가면서 어디를 목표로 향해 가는지를 계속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가 백팔 케이 부근이었고, 가는 동안에 백이십이 케이가 단기 고점이 될 것이고 그 이후에 눌림이 나온다. 그 눌림과 이런 무빙을 지금 우리는 겪고 있는 거예요. 사 개월 전이니까 이 방송 시점 이후에 백이십이 케이까지의 상승, 그리고 거기가 단기 고점이 되면서 그 이후에 눌림과 갱신, 눌림과 갱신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세 번째 단기 고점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봉 안에서의 엘티에프상의 흐름, 백십칠, 백십팔에서의 눌림을 말씀을 드렸었고, 그 눌림은 직전 저점 백칠, 백팔 그리고 백사 케이 요 사이에서 서포트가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직전 고점 다시 한번 터치하러 간다라고 지난달 말 구월 이십사일 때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건 뭐 정석적인 무빙이에요. 오히려 우리가 어, 조금은 염려하면서 기다렸던 레벨은 백사 케이죠. 만약 여기서 백사 케이를 깬다, 조금이라도 아래로 내려온다면 결국 다음 아래 레인지로 내려가게 된다라는 점이 조심하면서도 또 동시에 기다렸던 부분이죠. 오히려 내려오면 추가 기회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정석대로 직전 저점 부근 터치하고 고점 올라와 있습니다. 그저께부터 좀 빨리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빠른 상승 움직임이 나오면 이게 뭐 갑자기 뭐 이게 백오십 케이다, 이백 케이 뭐 이런 식의 또 분위기가 일시적으로 형성이 되지만, 빨리 움직인다 아닌다 보다는 레벨을 터치했느냐 그리고 돌파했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겁니다. 빠른 하락을 했는데 지킬 자리는 지킨다. 그럼 그건 지킨 거예요. 빨리 움직인 거와는 별개로 눌릴 자리에서 눌리고 직전 저점 부근에서의 상승, 그게 진행 중이다. 그리고 hedging으로 들어가는 숏 포지션의 경우에는 반등 시점 직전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업데이트를 해드렸죠. 이게 올라오면 어차피 유동성 터치는 이 고점은 넘어선다. 여기서 분할 익절한 물량 말고 올라왔을 때 본절 근처가 되면 본절 스탑을 하시고, 일봉상의 구간 백이십오, 백이십 요 구간은 hedging 숏 포지션을 일봉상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 맞다라는 점. hedging이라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는 포지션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반대 움직임이 나왔을 때 예를 들어서 가지고 있는 롱 포지션의 수익이 줄거나 약간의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반대 움직임도 수익으로 가져간다라는 개념이죠. 그리고 그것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 대비 리워드가 좋냐인데 가성비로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거야. 근데 여기서 떨어진다. 그러면은 최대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hedging 숏 포지션은 보통 이, 삼 배율을 추천드리죠. 그러니까 리스크는 매우 적고 거기서 만약 풀백이 한 번 더 나왔을 때는 뭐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hedging 숏 포지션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 뭐 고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난 삼 년간 가장 중요했던 저항대를 막 돌파했고, 돌파 이후에 이미 그러니까 구월 중순쯤에 말씀을 드렸었죠. 상단만 한번 터치했고 고점 이후에 한 번 더 이 retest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거기서의 서포트가 다음 구간까지 가는 무빙이 될 것이고 어디까지 꼬리가 달릴지를 우린 기다린다. 그대로 꼬리가 달리면서 retest가 나와서 기다리는 retest가, 그리고 우리 플랜은 뭐였냐면 첫 진입 이후에 이미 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거를 뭐 요거 내려왔다고 살 건 아니고 만약에 삼천칠백 언더로 살짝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삼천칠백 언더를 주면 그때 익절했던 추가 시드를 투입한다. 좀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사천 언더, 삼천 후반을 주면 투입을 고려해 보시라 라는 거였고, 뭐 삼천팔백 터치하고 올라왔으니까 아, 지금 사천사백, 사오백 달러 이미 한두 달 전부터 그리고 있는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다. 혹시나 이 사천구백 달러 부근에서 분할 익절한 수익으로 추가 투입을 기다리시던 분들 중에 여기서 이제 들어가지 않으신 분들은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슬슬 이더리움에서 알트마켓으로의 유동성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점을 지난달부터 말씀을 드렸었어요. 기회는 매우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당연히 알트마켓이라는 건 그때그때 많이 오른 코인들의 포커스가 맞춰지잖아요. 근데 지금 토탈쓰리가 전고에 와 있는데 알트코인들 중에 아래로 갱신한 코인도 있어요. 이사이오의 저점 구간 안에 있는 애들도 있고, 기회는 항상 많고 여러분들이 결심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이제 뭘 할 시드는 있어야 되겠죠. 그 시드가 있으려면 그때그때 익절할 땐 해야 된다는 점, 지금 고점 부분에서 비비고 있는 것이고 그 사이에 수많은 기회들이 있다. 인트로로 돌아가서 백삼십팔 케이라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레벨을 만약에 돌파 후 안착 retest까지 일어난다면 그 이후로는 매우 크게 열린다. 월봉상의 상승 비율로 가늠했을 때 백구십 케이 부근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백삼십팔 케이도 아직 도착하지 않았고요. 현재 구간의 고점 역시 돌파 후 retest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나중 이야기입니다만 지금의 이 상승 트렌드 라인에 대한 돌파가 네 달째예요. 이제 다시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가준다면 이번 시즌 큰 프레임에서의 도착지 백삼십팔 케이로의 상승이 열리게 된다.
그리고 그 부근이 왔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익절이 얼마나 중요하고 제때 제자리에서 수익을 확정하고 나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를 느끼실 거예요. 고점에서의 익절이라는 걸 정말 쉽게 단순하게만 생각해서 백삼십팔만을 기다리다가 백삼십삼에서 맞고 떨어지면 한 방만을 로또처럼 그때를 기다리던 사람은 날리는 거예요. 반대로 백삼십팔에서 팔았는데 백사십일, 이까지 올라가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대부분이 다시 들어갑니다. 그렇게 다시 들어갔는데 갑자기 백사십이 케이에서 수직으로 떨어진다. 그런 혼돈이 바로 피날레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이러한 구간들에서 제때 익절을 하고 또 들어갈 자리에서 들어가고 이러한 매매들은 미리 겪는 거예요. 연습을 한다고 보면 되고, 그 연습은 근데 무조건 실전으로 해야 됩니다. 초보분들이 생각해도 아, 고점에서 피날레 시즌 고점 피크에서 파는 게 어렵긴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 과거의 경험을 봐도 그런데, 근데 그보다 상대적으로 쉬운 요 작은 구간에서, 사실상 이게 작지 않지만 이것도 일봉이지만 이러한 구간들을 알아채지 못하고 전혀 올라갔다고 해서 어떻게 거기를 적절히 익절할 시점을 알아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러프하게 그어놨지만 요 스타트 지점, 여기가 칠십사 케이입니다. 아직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컨펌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 슬슬 상승 자체도 상승인데 상승 이후까지도 그려놓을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걱정이 있던 구월이 지나고 Uptober가 오자마자 그래도 기분 좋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확실한 컨펌을 한번 기다려 보고요. 연휴 시작인데 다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추가로 말씀드릴 부분 생기면 멤버십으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